짜잔! 말씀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앞에서 신나게 찬양 율동하고 왔나요? 또 과자로 교회 만드는 게임도 잘 보고 왔겠죠? 전도사님은 교회를 만들면서 우리 예담 유치부 친구들이랑 사랑하는 교회에서 함께 뛰어놀고 또 신나게 찬양도 하고 다시 그렇게 행복한 시간을 하루빨리 갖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벌써 교회에 못 나온 지도 한 달이 넘었어요. 나중에 만나면 또 얼마나 키가 커 있을지, 얼마나 멋있고 또 더 예뻐졌을지 정말 기대가 되고 다시 만날 날이 기다려져요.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은 같은 마음으로 매일 새벽마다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친구들 얼굴을 생각하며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하고 있어요. 너무 보고 싶어요. 오늘도 이 보고 싶은 마음을 전하면서 같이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들어볼까 해요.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26장 26절 말씀입니다. 전도사님 따라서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아멘.
아멘.
우리 친구들은 혼자서 밥을 먹어본 적이 있나요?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만큼 어렸을 때는, 아니 사실 지금도 혼자서 밥 먹는 걸 많이 좋아하지는 않아요. 밥은 누구랑 같이 먹어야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내가 작은 샌드위치 하나를 먹더라도 혼자 먹기보다는 옆에 사람과 나눠 먹으면서 함께 재밌는 이야기를 나누면서 먹는 것이 그 사람과의 추억도 쌓을 수 있고 또 배만 부른 것이 아니라 함께 음식을 먹은 사람과 주고받은 이야기를 통해서 그 사람과 사랑의 마음을 더 두껍게 쌓을 수 있게 되어서 참 좋은 것 같아요. 그쵸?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에서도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식사를 하는 장면이 나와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식사의 자리에 함께한 사람들에게 어떤 축복의 말씀을 하고 계시네요. 우리 함께 다시 말씀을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아멘. 이 당시의 떡이라는 것은 우리가 매일 먹는 밥과 같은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먹을 때 음식을 보자마자 막 먹은 게 아니라 그 전에 먼저 함께 밥을 먹는 사람들, 나의 사랑하는 제자들의 얼굴을 보셨어요. 그리고 함께 축복의 말을 나누면서 떡을 떼서 사이좋게 먹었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 아침 혹은 아직 아침을 안 먹었다면 어제 저녁에 어떤 음식을 먹었는지 잠깐 기억해 볼까요?
네, 각자 어떤 반찬에 밥을 먹었는지 혹은 빵이나 국수를 먹었을 수도 있겠죠. 그러면 이번에는 그 밥을 함께 먹은 가족들과 어떤 이야기를 나누면서 먹었는지도 한번 기억해 볼까요? 네, 어떤 친구들은 내일은 일요일이니까 예배를 드릴 것을 기대하는 친구들, 그런 얘기를 나눈 친구들도 있겠고, 혹은 아, 밖에 꽃이 많이 폈겠다, 나가고 싶다, 이런 얘기도 나눌 수 있겠고, 혹은 어떤 장난감이냐, 나 좋아하는 애니메이션 얘기도 할 수 있었겠네요. 전도사님은 어제 저녁에 전도사님 엄마와 비빔국수랑 칼국수를 먹었어요. 그러면서 함께 전도사님 초등학교 시절 이야기도 하고 또 엄마에게 잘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이야기도 나눴어요. 예수님과 제자들이 식사를 할 때 함께 나눈 이야기들이 어떤 건지는 잘 기록에 남아있진 않지만 분명한 것은 예수님이 식사를 하기 전에 바로 축복의 말을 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렇게 식사를 하기 전에 축복의 말을 한 이유는 어떤 것 때문일까요? 그 이유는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이유와 같은 마찬가지의 이유인데 바로 서로를 사랑하는 마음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였어요. 우리 친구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사랑의 마음. 아, 배고픈데 얼른 먹지. 얼른 먹고 빨리 가서 재밌는 영상 봐야 되는데. 아, 숙제해야 되는데. 이렇게 생각하면서 밥 먹는 시간을 후딱 지나가게 할 수도 있지만 예수님은 제자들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서로 눈길 한 번, 미소 한 번 더 주고받는 시간을 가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셨어요. 그래서 일부러 먼저 떡을 손에 들고 축복하고 직접 나눠주신 거랍니다. 우리 친구들도 밥을 먹을 때 앞으로 엄마, 아빠, 언니, 누나, 오빠, 형, 동생에게 사랑의 눈길 한번, 사랑의 말 한번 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랄게요. 그러고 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함께 따라 읽어볼까요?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아멘. 맞아요. 이렇게 떡을 주시면서 이 떡이 바로 내 몸이야 라고 말씀하셨어요. 에? 예수님은 몸은 사람인데 어떻게 그게 떡이 될 수가 있죠? 여러분은 예수님 하면 어떤 단어가 생각나세요?
전도사님은 예수님 하면은 사랑이라는 단어가 가장 생각나요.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음식 속에 있는 영양소가 우리 몸에 흡수돼서 우리의 키도 크게 하고 머리와 마음이 자라게 하는 것처럼 예수님 하면 생각나는 사랑, 그 사랑을 우리가 먹고 그 사랑이 우리에게 영양소가 되어서 예수님 닮은 사람으로 자라나길 바라는 마음이 있으셨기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사랑이신 자신의 몸을 먹고 그 사랑이 우리들의 몸속에 흐르면서 자라나길 바라셨어요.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며 식사를 나누시는 시간은 언제였냐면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시기 바로 전날 저녁이었어요. 그러면 예수님의 몸은 내일이면 더 이상 이 세상엔 없게 되죠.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와 언제나 함께하고 싶으셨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오늘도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아멘. 이런 말씀이에요. 나는 이제 사람의 몸으로 너희와 함께 밥을 먹을 순 없지만 나랑 밥을 먹으면서 서로를 축복하고 사랑했던 이 시간을 기억하길 바랄게. 그리고 너희도 나의 사랑을 멀리 멀리 실천하는 어린이들 되길 바란다. 라는 마음으로 말이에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사랑으로 우리에게 말을 거시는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전도사님이랑 같이 기도하도록 해요. 우리 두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사랑을 알려주시고 우리가 사랑을 하는 어린이로 자라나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사랑을 닮아 식사를 하면서 축복과 사랑의 말을 하고 또 예수님께 기도하고 예배드리며 예수님의 모습을 더 닮아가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사랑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말씀 잘 들었나요? 오늘도 전도사님께 우리 친구들이 예쁘게 예배 드리는 영상이나 사진 꼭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